안녕하세요. 바니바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마주르카라는 아이하고 얘는 체리섀도우고 얘는 제가 기르던 이것도 옛날 완전히 옛날 다육이, 얘 이름은 도밍고라는 아이예요. 진짜 <laughs> 이 아이는 정말 이렇게 왜 잎장이 반만 마르는 아이 있잖아요. 그런 대표 주자예요, 이 아이가. <laughs> 처음에 이 아이 도밍고라고 구매를 제가 했는데 이름을 또 이름표가 빠져가지고 한참 헤매다가 한번 제가 옛날에 다육이를 구매했을 때 왜 영수증 같은 거 같이 보내주시잖아요, 사장님들이. 그거를 우연히 찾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선 다른 거는 이제 대부분 이름을 아는데 낯선 이름 도밍고라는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도밍고구나. <laughs> 플라시도 도밍고 가수인가요? <laughs> 아이고, 이 아이들도 제가 구매한 지 한 몇 달 된 것 같은데 분갈이를 안 해줘가지고 이 마주루카 이 아이는 처음이에요, 저도. 그래서 한번 안 길러봐서 길러보려고 제가 구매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외두예요, 외두. 요즘 보니까 이 아이 군생도 나오던데. 아이고, 뿌리가 실하게 잘났네요. 이렇게 화분하고 맞닿는 곳에 뒤로 이렇게 넘겨보면 애들이 꼭 이렇게 상처가 있죠? 얘도 새 뿌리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싹 또 뿌리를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잠깐 넌 위에 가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체리섀도우. 얘 묵으면 진짜 예뻐요. 체리빛깔 나는 이 아이도 이름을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아이고 먼지, 아이고 먼지. 아이고, 이 아이도 분갈이를 안 해줘가지고 아이가 지금 하엽이 많이 줬어요. 여러분 혹시 보이스피싱 적어도 한 번쯤은 그런 전화 받아보신 적 있죠? 저는 딱 두 번 있어요. 한 번은 전화를 받으면서 이게 보이스피싱이다 라는 걸 느꼈어요. 딱 눈치를 챈 거죠, 제가. 갑자기 전화 오더니 여보세요 그랬더니 아, 누구누구 누구시죠? 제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제 이름하고 생년월일 정도는 기본적으로 그런 개인정보는 갖고 시작해요. 그래서 네, 맞는데요. 그랬더니 무슨 충청남도 무슨 검찰청이래요. 그렇죠. 똑같죠. 제 통장이 무슨 대포통장 뭐로 이용을 당해서 여기 오셔서 빨리 그걸 해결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네, 몇 시까지 갈까요? <laughs> 그랬더니 갑자기 조용한 거예요. 여보세요? 검사님, 내일 몇 시까지 갈까요? <laughs> 5시까지 오세요. <laughs> 그러더니 끊는 거예요. 아니, 5시까지 오라면 어디로 오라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오라고 그러고 끄는 거죠. 이제 제가 간다고 하니까. 저는 제 통장에 뭐 다른 이야기를 해서 다른 이야기로 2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제가 1단계에서 이제 다른 소리를 한 거죠. 그랬는데 최근에 12월 초에 정말 제가 그 보이스피싱 그 전화에 너무나도 열심히 응대를 했다는, 그 전화 끊고 났는데 제가 보이스피싱은 잘 넘어갔어요. 그런데 그 사람하고 거의 5분인가 10분 동안 대화를 했다는 게 그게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저희 아파트에 거기 써 있거든요. 보이스피싱 사례 이래가지고 그 사례 두 번째 2번이에요. 제가 당한 게. 아니, 그리고 제가 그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잘 읽어보거든요. 아니, <laughs> 그거 읽었는데 어째 그러냐고 또. <laughs> 진짜. 내용이 뭐냐면 점심시간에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누구누구 씨시죠? 네, 그랬더니 신한은행 카드 무슨 지점이래나 뭐래면서 제 카드가 신한카드가 발급되었으니 저보고 발급되어서 이제 배송을 하려고 하는데 집 주소 확인을 위해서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그랬죠. 저는 카드를 발급한 적이 없는데요. 그랬더니, 아, 그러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주소가 여기 맞나요? 이러면서 저한테 마포구 무슨 동 어쩌고저쩌고 무슨 빌딩 2층 맞으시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 대고 아닌데요. 저희 집은 <laughs> 무슨 구 무슨 구 어딘데요? 라고 이제 제가 우리 집 주소를 이제 대준 거죠. 이제 아파트나 이런 것까지는 얘기는 안 했어요. 그러냐고 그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화를 냈죠. 아니 도대체 누가 남의 명의로 카드를 그거를 만들었느냐. 이거 도대체 카드 회사 이렇게 저게 뭐야. 저 지금 제가 그 보이스피싱 당한 거 감정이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지금 막 흥분해가지고 말도 안 나오는데 그때 그 기억이 지금 또 떠올라요. 지금 그 당한 생각이 또 나가지고.
아니, 그런 개인정보도 확인 안 하고 이렇게 카드를 아무나 이렇게 막 발급해도 되는 거냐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 그렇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요, 빨리 해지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1단계 카드가 발급됐어요 라고 어디 어디 주소가 맞으시냐고 물었을 때 아니라고. 그러면 이제 1단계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 보이스피싱 1단계에서 저한테 뭘 요구하지 않아요. 이제 2단계에서 이제 요구를 하는 거죠. 그러냐고. 그럼 해지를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내가 해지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물어봤죠. 막 열받는 거예요. 아, 누가 제 카드를 쓰면 안 되잖아요, 그거. 그래서 카드를 해지해야 되니까 전화번호를 알려준대요. 그래서 거길 전화해서 해지를 하라는 거죠. 아, 그래서 내가, 아, 전화번호를 오메, 오메, 씨. 이거 뭐야, 이거 다 떨어졌네, 이거. <laughs> 전화번호를 알려달라고 내가. 그랬더니 070에 뭐 어쩌고저쩌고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아, 여기서 눈치를 챘어야 되는데 070 나오면. 가만있어. 이 아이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아, 그거 잘라봐야 돼요. 아이고, 이 보이스피싱 얘기하다가 멀쩡한 애를 잘랐다. 아, 열받아. <laughs> 아우, 갑자기 또 열받네. 그래서 070 전화를 받았어요. 근데 그 사람이 뭐랑 뭐라 얘기하는데 제가 조금 환경이 시끄러워가지고 제대로 못 알아들었어요. 그 전화를 일단 끊고 나서 이제 그 070에 전화를 한 거죠. 근데 여러분 절대 전화하시면 안 돼요. 어쨌든 그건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왜 전화를 하면 안 되는지. 전화를 했는데 다행인 게 그 보이스피싱 그 사람들이 점심시간이어서 밥을 먹으러 갔나 봐요. 전화를 안 받은 거죠. 전화를 안 받으면 제가 그만 전화하면 되는데 제가 안 받길래 또 했어요. 두 번을 했어요. 두 번도 안 받았어요. 어쩌면 다른 전화를 받고 있느냐고 <laughs> 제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운이 좋은 거죠. 그쪽에서 만약에 전화를 받았으면 제가 저희 집 주소를 정확하게 알려줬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은 이거죠. 그러면 일단 카드를 해지해야 되니 고객님의 이름과 주민번호 13자리, 그 다음에 통장번호 이런 걸 알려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통장에 이제 뭐 돈을 빼거나 이제 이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하겠죠. 근데 다행히 저는 이제 전화를 제가 안 받은 거예요. 제가 안 받은 게 그쪽이 못 받은 거죠. 사람들이 저한테 다 천운이 아니냐 그러면서. 그런데 이제 어떻게 그거 보이스피싱을 그 사람이랑 얘기를 그렇게 오래 할 수가 있느냐. 저도 몰라요. 제가 왜 그 사람이랑 그렇게 대화를 오래 했었는지. 요거 요렇게 심으려고 하거든요. 제가 요 화분에 <laughs> 좀 생뚱맞는 분갈이긴 하지만 요렇게 한번 심어볼게요. 제가 아까 뭔 얘기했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왜 뭘 알려주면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제가요, 이 보이스피싱 얘기를 하면서 흥분을 해가지고 제가 무슨 말 했는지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제가 <laughs> 제 영상 이거 편집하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한번 <laughs> 제가 들어보고
나 때문에 한 화분에 한 개 딱 심는 거 그런 걸 예뻐해.
그리고 나서 제가 자막으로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그만 화분에 한 개 심어놓은 거.
그래서 어쨌든 그쪽에서 전화를 안 받아서 저는 보이스피싱을 당하진 않았지만 정말 그 전화를 굉장히 그 사람과 오래 5분 넘게 대화를 했다는 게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 주변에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같이 다 아이고 네가 바보다. <laughs> 야, 그거 매스컴에서도 많이 나오고 똑같은 내용인데 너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당할 수가 있느냐. 응? 제가 금전적인 손해가 안 봤으니 망정이지. 그때 그날 엄청 속상했어요. 저도. 근데 제가 최근에 이 동영상 촬영을 하면서 핸드폰이 용량이 막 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평상시에 안 쓰는 앱을 다 지웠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그렇게 스팸 전화가 오면 그 전화기에서 막 빨간불이 생기거나 스팸 전화라고 알려줘요. 무슨 후크? 여러 가지 앱이 있다는데 그거를 깔면은 스팸이나 이렇게 보이스피싱으로 전화가 온 그 연락처를 이렇게 등록이 된대요. 네이버에 그 전화를 쳐도 이게 무슨 보이스피싱 전화다 이런 게 뜬다 하더라고요. 저도 쳐봤거든요. 근데 안 뜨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신고하려고 했는데 제가 직접적으로 금전적인 그런 손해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피해를 본 게 아니어서 신고도 안 된다 하더라고요. 저 너무 화가 나서 그 전화번호 신고하려고. 근데 그 첫 번째 온 전화번호는 핸드폰 번호예요. 핸드폰 번호. 저 원래 핸드폰 번호 모르는 번호 잘 안 받는데 제가 그날따라 왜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가끔 이제 홀릴 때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홀린 거죠, 제가. 평상시에는 절대 전화 안 받는데. 하여튼 제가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번 주는 굉장히 속상해가지고 그냥 제가 보이스피싱 전화를 친구인 양 그렇게 대화를 했다는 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도 조심하시고. 아, 그건가 보다. 거기에 전화를 하면 안 되는 게 제가요 두 번인가 전화를 그쪽에서 안 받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신한은행 콜센터에 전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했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부주의하게 카드를 경솔하게 이렇게 발급을 하느냐 제가 막 따졌거든요. 근데 콜센터에서 전화 받으신 분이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보세요? 듣고 계세요? 그랬더니 저한테 <laughs> 한심하다는 듯이 고객님 지금 보이스피싱을 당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그러면서 보이스피싱은 말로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카드 발급을 할 때 저희는 연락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흥분했는데 이거 잘 심고 있는 거 맞나요? 아, 나 몰라. 나 그냥 심을래 이거. <laughs> 아, 그러냐고. 그러면서 그 전화 걸지도 말고 걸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운이 안 좋으면 그쪽 전화번호를 걸었을 때 제 핸드폰에 악성 앱이 깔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하면 안 돼요. 제가 조금 정신 차렸죠? <laughs> 아까 제가 한 얘기 기억하는 걸로 봐서는. 아, 요 화분이 이제 옆을 빵빵해가지고 흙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야, 도민고야. 내가 거의 2년 만에? 2년 만에 너한테 분갈이를 해주는구나. 얘도 목대가 있는데 제가 지금 푹 눌러서 심었어요. 그래서 그 신한은행 콜센터에서 저한테 혹시 전화통화 하셨냐고. 아니요, 전화했는데 안 받던데요. <laughs> 그랬더니 더 없다는 시. 고객 전화를 하셨어요? 근데 약간 이제 제가 좀 민망해하고 그러니까 그 콜센터 전화 받으시는 분도 조금 눈치를 챘는지 이제 그제서야 저 위로한다고 <laughs> 하는 이야기가, 고객님 저한테 전화하신 거 잘한 거예요. 뭐 신한카드든 어디 다른 카드든 다른 은행이든 그 사람들이 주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인터넷에 나와 있는 대표 전화, 금융센터에 전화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님은 잘하신 거예요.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저한테 위로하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끊었거든요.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아찔한, 그때 생각하면 정말 아찔하죠. 이게 보이스피싱이 남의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별로 의심하지 않고 의심을 해야 되는데 참 희한해요. 근데 저 아는 분은 정말 그런 전화가 왔는데 무슨 국민은행에서 카드 발급됐다는데 정말 이분은 국민은행 카드를 신청을 해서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배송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네, 이제 이런 거죠. 얼른 주세요. 저 집에 있어요 오늘. <laughs> 이러니까 갑자기 전화를 뚝 끊더래요. 아니 받겠다는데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죠. 응? 아이고 진짜. 그리고 그 문자 많이 받으시잖아요. 엄마 나 액정 깨졌어. 뭐 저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답장 보냈어요. 액정 깨졌다고 애가 문자 보냈잖아요. 그래서 내가 거기다가 네 글자로 보냈죠. 쌤통이다. <laughs> 이렇게 보냈어요. 아이고, 아이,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이번에도. 가만, 여기가 앞인데 이렇게 심었네. 아이 몰라요. <laughs> 저 이거 지금 나 도민고 포기하련다. 너 수영 포기.
오메 오메 어째 이렇게 심었을까요? 이게 앞인데 이게 앞인 줄 알았어요. 아, 어때? 모르겠다. <laughs> 예쁘게만 자라주렴. 자, 이번에는 잊어야 됩니다. 보이스피싱을 잊어야 돼요. <laughs> 안 그러면 오늘 지금 이거 3개 심어야 되는데 이거 다 망합니다. <laughs> 보이스피싱 흥분해가지고. 제가 집에 가서도 얼마나 남편한테 깨지고 아이들도 막, 아, 엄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는지. 근데 정말 기가 막혀요. 그거. 어차피 제가 저거 하나 더 심어야 되니까 그 보이스피싱 관련된 얘기, 재밌는 얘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제 지인은요, 1,000만 원을 보냈어요. 그리고 보이스피싱 그 전화를 거의 하루 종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앱이 깔린 거예요. 검찰청 앱을 이상하게, 아니 검찰청이라고 써있는 앱이 깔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여주는데 저도 봤거든요. 그런데 정말 기가 막히게 그 사람이 이 언니의 집 사정, 친척 일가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있더래요. <laughs> 가만있어. 그런 정보도 어디서 얻어오나? 아니면 얻어 걸리거나 얻어 걸린 거겠죠? 그거 어떻게 알겠어요? 응? 그래가지고 의심의 여지 없이 1,000만 원을 보냈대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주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1,000만 원을 송금받고 그 보이스피싱 그 조직에서 이 언니한테 돈 냄새가 났나 봐요. 이렇게 묻더래요. 고객님, 하루에 이체 한도가 얼마이신가요? 이렇게 물어보다 그러더라고요. 보통 사람은 저는 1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모르겠다. 어쨌든 1,000만 원 이상은 빠지지 않잖아요. 하루에 한꺼번에. 근데 이 언니가 그 당시에 이사를 계획하고 있었고 뭐 중도금 내야 되고 이래가지고 일일 한도액을 5억으로 늘려놓은 상태인 거예요. 이제 아파트 대금을 내야 되니까. 근데 이 언니가 거기다 대고 일일 한도액이요? 저 5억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 보이스피싱 생각하기에, 아니 이 사람은 최소 1억 이상이고 한데 꼴랑 1,000만 원을 뺀 거잖아요. 억울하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한테 돈을 더 뺄 수 있는데 1,000만 원은 돈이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그 보이스피싱이 머리를 쓴 거죠. 이 언니한테 이제, 아, 그러면, 아, 땡땡 고객님, 제가 이 1,000만 원을 다시 돌려드릴 테니까, 그게 일요일이었나? 그랬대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내일 1,000만 원으로는 뭐 어떤 그것이 부족하다. 자기네가 요구하는 그 사항이 부족하니 내일 최소 5천만 원, 하루에 5천만 원씩 뭐 3회 이체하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이 언니가 알았다고.
그리고 자기가 송금한 그 1,000만 원을 다시 돌려받은 거예요. 기적이죠, 기적. <laughs> 돌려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한 시간인가 있다가 이제 이 언니가 이제 갑자기 아, 그게 보이스피싱이나, 아 맞다, 이거 보이스피싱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정신이 번쩍 난 거죠. 그리고 이 언니가 이제 여기 신고하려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쪽에서 또 전화가 오더래요. 그러더니 갑자기 그쪽에서도 이제 실수했다 싶은 거죠. 자기가 송금해준 1,000만 원 다시 달라고. <laughs> 못 살아. 갑자기 누구누구님 제발 부탁드리는데요. 아까 제가 돌려드린 1,000만 원 다시 주시면 안 돼요? 아니, 지 돈이냐고. 그게 뭘 다시 돌려달래. 그게 원래 네 돈이 아니잖아요. 정말 어이가 없다. 야, 진짜. 당연히 안 돌려주죠. 이제 알았는데. 이런 일도 있어요. 돌려받는 그런 케이스도 있답니다, 여러분. 막 나중에는 그 다음날인가 그 다다음날은 막 문자에 대고 막 욕했대요. 빨리 돌려달라고. 안 돌려주면 뭐 위해를 가하겠다나 어쨌다나 뭐. 아, 그래서 이 언니도 자기 경찰에 신고한다고. 야, 진짜 별의 참 다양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지만 이 언니도 대단하지 않아요? 1,000만 원을 송금했는데 그걸 다시 돌려받은 거죠. 그리고 그 돌려준 그 보이스피싱의 그 아저씨는 잘리지 않았을까요? 거기서? 돈 돌려줘가지고. 제가 당한 보이스피싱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보이스피싱 당한 거 얘기하면서 심으니까 이번에는 좀 제대로 심었어요. <laughs> 도민고는 삐뚤 심었는데 이게 내일이다 생각하니까 더 흥분되잖아요. 제가요, 목소리도 많이 커졌죠. <laughs> 어쨌든 그 언니도 저도 그냥 <laughs> 금전적인 피해 없이 잘 넘어갔으나. <laughs> 아유, 아유. 그게요, 정말 뭐 받아보신 분은 조금 느끼셨을려나 모르겠는데, 말을 엄청 잘해요. 그리고 목소리 짱 좋고요. 예전에 개콘에서는 그 사투리 쓰잖아요. 연변 사투리. 안녕하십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근데 절대 그런 거 없어요. 서울 말투고요. 아주 정말 어디 진짜 무슨 검사님 같아요. 말하는 투가. 그러니까 전혀 의심이 안 되는 거죠. 보이스피싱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저 같은 뭐 카드가 발급됐다는 둥, 뭐 통장이 개설됐다는 둥 그랬을 때는 일단 전화를 끊으시고, 요거는 괜찮게 심었죠? 아닌가? 요거 쏠렸나 이쪽에? 잠깐만요. 좀 쏠린 것 같은데. 전화를 끊으시고 일단 거기 해당 금융센터나 은행에 전화를 걸어서 먼저 확인하시고 대처해도 늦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그 과정이 꼭 필요한 거예요.
갑자기 <laughs> 구독자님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들립니다. 뭐 다 알고 있는데 그걸 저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냐? 이거 어쨌든 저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대단하죠? 그 보이스피싱 1,000만 원을 다시 돌려주고. <laughs> 아, 그쵸. 아파트 뭐 중도금인가? 잔금 치를 돈을. <laughs> 아이고, 다 지나갔으니 이렇게 무용담처럼 이야기하는 거지. 제가 만약에 당했어봐요. 지금 제가 막 격분하면서 막 씩씩거리고 막 그랬겠죠. 요번에 왜 그 설날 특선 영화로 시민 덕희인가? 그 왜 그 보이스피싱 당해서 <laughs> 중국에 그 보이스피싱 잡으러 갔잖아요. <laughs> 라미란인가? <laughs> 그거 봤을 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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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거 이해해. 막 내가 <laughs> 나도 내가 막 당했으면 나도 쫓아갔을 거야. 내가 막. 아이고. 어쨌든 제가 이야기를 막 흥분하면서 하는 <laughs> 그 와중에 지금 다육이 식체 마주르카까지 거의 다 지금 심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유 저기 뭐지? 통장도 그 일일 이체할 수 있는 한도 금액을 이렇게 높게 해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뭐 할 일도 딱히 없지만. <laughs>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그 보이스피싱 당한 통장은 몇 달 동안인가? 정지돼요. 거래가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입금 출금이 금지래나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저도 제가 후쿠라는 앱을 깔았어요. 보이스피싱이나 뭐 이런 스팸 전화 왔을 때 핸드폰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기능을 하는. 이 마주르카는 좀 어려가지고 물이 안 들어가지고 얘가 어떻게 묵으면 변하는지 안 길러봐서 모르지만 마주르카 이름이 이쁘잖아요. 좀 신비한 것 같기도 하고 기대가 돼요. 아이고 잘 길러봐야겠다. 요 아이는 자구를 잘 내주나? 모르겠네.
아, 이 아이는 외두니까. 아, 그래서 외두를 먼저 심을 걸 그랬다. <laughs> 제 거 보이스피싱 얘기할 때 외두는 뭐 좀 한쪽으로 쏠려도 봐줄 만한데 <laughs> 지금 저 도밍고 3두는 지금 굉장히 웃겨요. <laughs> 완전 거꾸로 심어가지고. 한번 보세요. 자, 정리할게요. 저는 손이 빗자루니까 <laughs> 손으로 대충 치우고. <laughs> 지금 이 아이는 요게 앞인데 요런 모습이 된 거죠. 그래서 옆으로 옆구리로 <laughs> 이렇게 오늘 바니다육 흥분 분갈이 했습니다. <laughs> 오늘 제목은 썸네일은 흥분하며 심은 아이들 <laughs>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laughs> 마주로카, 도밍고, 그 다음에 체리섀도우 맞죠? <laughs> 이렇게 세 아이 분갈이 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바니바니 다육이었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